원피스 천팔십칠 화의 표지 연재에는 정말 오랜만에 에이스가 등장하였습니다. 그리고 에이스는 카피바라들을 돌봐주며 카피바라의 목욕물을 데워주고 있는 모습을 연출합니다. 그리고 카피바라는 쥐과 동물로 인도에 서식하는 쥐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카피바라는 온천욕을 즐긴다는 특징이 있는데 에이스가 카피바라들의 목욕을 도와주는 게 잘 어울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원피스는 웃음과 관련된 물건이라는 설도 제기되고 있는데요. 로저는 원피스의 정체를 보게 된 이후 매우 크게 웃었으며 로저 해적단의 선원들도 이것을 보고 복수하였습니다. 또한 로저는 최후의 섬의 이름을 웃음섬이라는 뜻을 가진 라프텔이라고 지어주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원피스를 남긴 인물의 이름은 조이보이이며 이를 직역하면 웃긴 남자가 됩니다. 그렇기에 원피스와 밀접하게 관련된 모든 것에 웃음과 관련된 키워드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조이보이와 루피가 먹은 악마의 열매의 모델이 되는 태양신 니카는 사람을 웃게 하는 능력이 있으며 고뇌로부터 해방시켜주는 존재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니카의 힘이 깃든 사람사람 열매 모델 태양신은 세계에서 가장 장난스러운 힘을 가졌다고 언급되며 압도적인 무력을 가질 수 있으나 또 다른 면으로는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는 능력이라고 암시되기도 하였습니다. 이무는 오로성과 코브라의 앞에 모습을 드러낸 이후 곧바로 허해옥좌에 착석하였고, 무가 이야기하고 싶은 건 두 가지, 듣고 싶은 게 하나 있다 코브라 라고 말하며 코브라에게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코브라는 당신은 누구지? 이무라는 이름은 알고 있다. 우연이라고 생각하지만 최초의 이십 인 중에서도 라고 말하며 코브라도 이무라는 이름 자체는 알고 있으며 이무라는 사람은 과거 세계정부가 설립될 당시에 이십 명의 왕 중 한 명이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이무는 과거부터 살아왔던 인물일 가능성이 높으며 천룡인들의 선조이자 이십 명의 창조주 중 한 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무는 떠보지 마라, 대답하지 않는다 라고 말하며 자신의 정체에 대해선 답을 해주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루치, 카쿠와 밀치모자 일당이 세라핌을 잡기 위해 일시적으로 동맹을 맺었으나 키자루를 포함한 해군이 에그헤드에 도착한 이후 루치가 배신해버리며 루치와 밀치모자 일당은 다시 대립하게 됩니다. 그리고 조로와 루치가 격돌하게 되었고 일본 루피는 아하하하 조로 너도 싸우는 거냐 라고 물었고 조로는 넌 키자루에게만 집중해 라고 말하며 자신이 루치를 마크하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루피와 조로의 혈투가 시작되었고 두 캐릭터는 호각으로 겨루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조로는 이 정도의 힘만으로는 우리 선장과 맞붙게 할 수 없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말의 뜻은 루치가 자신을 쓰러뜨릴 만한 힘이 없다면 루피와는 대결을 할 수조차 없다는 뜻이기에 조로의 자신감을 내비친과 동시에 조로의 충성심을 잘 드러내는 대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루치는 후후 그럴지도 모르겠군. 하지만 사왕의 이인자를 죽이는 것만으로도 가치 있는 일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기에 루치는 루피에게 키자루를 맡겨두고 자신이 조로만큼은 확실하게 처리하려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로빈은 오하라의 문헌이 어디 있냐고 물었고 베가펑크는 과거의 그날을 떠올립니다. 베가펑크가 오하라로 향한 날 어느 거인족이 오하라의 문헌을 옮기고 있었고 그 거인족의 정체는 죽은 것만 같았던 하그왈 디 사우로였습니다. 그리고 하그왈이 살 수 있었던 이유는 쿠잔이 하그왈을 확실하게 죽이지 않아서이며 독자들 사이에서는 어쩌면 아오키지가 고의로 하그왈을 살려줬다고 말하고 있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아오키지가 하그왈과의 대결에서만 아이스타임 캡슐이라는 생소한 기술을 사용하였기 때문입니다. 또한 아오키지는 아카이누가 민간인마저 학살하는 것을 보며 난 저 멍청이처럼 막 나가고 싶진 않았다고 라고 말하였기에 해군의 회의감을 느낀 이후 하그왈을 살려줬을 가능성도 충분해 보입니다. 그리고 하그왈은 오하라의 문헌을 엘바프로 옮겼기에 추후 밀짚모자 일당의 행성지는 오하라로 추정되며 그곳에서 하그왈과 로빈이 재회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루치는 사륙병기라는 이명을 가진 인물이며 어린 시절부터 오로지 세계정부를 위해 키워진 살인기계입니다. 루치는 원피스 영화에서 이십사 년 전 제브라, 블루노, 후쿠로와 함께 수련을 받는 모습이 공개되었으며 이들은 훗날 세계정부를 보좌하는 씨피나인으로 성장합니다. 그리고 특히 루치는 이들 중에서도 두각을 드러냈으며 훗날 역대 최강의 씨피나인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루치가 사륙병기라는 이명을 가지게 된 이유는 어린 시절부터 고된 훈련을 하며 오로지 세계정부의 사냥개로 키워졌다는 이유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루치가 결정적으로 사륙병기라고 불리게 된 이유는 압도적인 무력과 리더십, 카리스마를 바탕으로 한 압도적인 임무 실행 능력을 보여주었으며 사람의 목숨을 가져갈 때도 망설임 없는 모습과 냉철한 모습을 보여주었기에 사륙병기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또한 루치는 임무를 위해서라면 오랜 기간 잠입을 하기도 하며 정의된 인물이라고 할지라도 망설임 없이 제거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잔혹한 면모까지 보이는 인물이기에 그야말로 사륙병기라고 불릴 만한 인물입니다. 쿠잔은 과거 이 년 전 해군본부 원수 자리를 두고 아카이누와 격돌하였으나 결국 아카이누에게 패배하였고 해군을 그만두며 민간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쿠잔은 약 일 년간 정처 없이 떠돌았고 삶의 목표를 잃어버린 쿠잔은 말 그대로 폐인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신세계의 어느 섬에서 쿠잔은 술을 마시고 있었고 검은 수염 해적단 역시 그 섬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검은 수염 해적단의 간부 몇몇은 쿠잔에게 손을 댔고 쿠잔은 전직 해군대장다운 강함을 연출하며 순식간에 산호한 울프를 포함한 검은 수염 해적단의 간부들을 얼려버립니다. 그리고 이를 본 티치는 매우 놀라며 누구 짓이냐? 아니 물을 필요도 없겠지. 이런 짓이 가능한 건 세계에 단 한 명뿐이잖아. 너다 아오키지. 밖에 동료들이 얼었어. 능력을 풀어 라고 소리칩니다. 그러자 쿠잔은 시끄럽구만. 흔들흔들 열매의 능력을 쓸 생각은 말아라. 동료들이 박살나 죽을 테니 라고 말하며 티치가 반격하는 순간 최소 동료들의 죽음을 면치 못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쿠잔은 너 선장이라면 알고 있겠지. 내가 먼저 손을 댔다고 생각하나? 그리고 알고 있을 텐데 나는 상심한 데다 아주 날이 선 상태다. 누가 잘못인지 생각해보라고 라고 말합니다.
샹크스는 로드 포네그리프를 건네받았고 그 순간 빨간머리 해적단의 선원 한 명이 두목 이쪽으로 라고 말한 뒤 샹크스는 곧바로 키드 해적단의 배에서 내려갑니다. 그리고 도리와 브로기는 어이 꼬맹이 인간, 남의 고향에 총구를 들이대면 같은 꼴을 당할 각오는 하라고 라고 말한 뒤 곧바로 패국이라는 합동기를 사용하여 키드 해적단의 배를 반토막 내버립니다. 그리고 곧바로 신세계 엘바프에서 현상금 삼십억의 해적 유스타스 캡틴 키드가 이끄는 키드 해적단 괴멸이라는 나레이션이 흘러나옵니다. 그리고 키드와 킬러를 포함한 키드 해적단은 모두 바다에 빠져버렸고 선박마저 사실상 개박살이 났기에 키드 해적단은 해적왕 경쟁에서 밀려났으며 사실상 목숨을 부지하기도 힘든 절망적인 상황에 놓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로우 역시 티치에 의하여 retire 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에 결론적으로 루피와 해적왕 자리를 두고 경쟁할 가장 유력한 후보였던 키드와 로우가 사라져버렸으며 티치와 샹크스가 해적왕에 한층 더 다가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루피는 모든 상황을 쓰러뜨리겠다고 말했는데 현재 루피는 카이도우와 빅맘만을 잡아냈으며 그 당시 상황이었던 샹크스 티치만을 제압한다면 자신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게 됩니다. 드래곤은 흰수염이 바다를 지배하던 시기에는 흰수염이라는 왕이 있었기에 별다른 움직임을 보이진 않았으나 흰수염이 사망한 이후에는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는데요. 혁명군은 바제스에게 본거지가 털린 이후 곧바로 뉴 하프만 왕국으로 본거지를 옮겼으며 그곳에서 레벨리에 침공하여 쿠마를 구해내고 철룡인들에게 선전포고를 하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사보가 성공적으로 레벨리 급습을 끝냈고 결국 쿠마를 구출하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이후 사보는 대장과의 대결에서 충격을 입었기에 곧바로 혁명군으로 복귀하지는 못합니다. 또한 설상가상으로 사보가 코브라를 죽였다는 소문이 돌았고 드래곤은 그것이 사실이라면 사보라도 용서하지 못한다 라고 말하며 강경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사보는 루루시아 왕국 근처에서 휴식을 취하며 드래곤에게 연락하였고 자신이 코브라를 죽이지 않았다고 말함과 동시에 마리조아에서 세계의 왕으로 추정되는 인물을 봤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후 사보가 이무에 대하여 자세하게 말하려던 찰나에 이무가 이를 도청하였고 통신을 끊어버린 이후 사보와 루루시아 왕국을 함께 날려버립니다. 그리고 드래곤은 작중에서 처음으로 크게 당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철룡인들은 오로성과 이무를 제외하면 대다수가 비슷한 외형을 하고 있습니다. 철룡인들은 인간들과 같은 공기를 마시기 싫다는 이유로 마치 스폰지밥의 다람이가 떠오르는 특수한 마스크를 쓰고 다닙니다. 또한 철룡인들은 특수 제작한 옷을 입고 다니며 이 옷은 마치 우주복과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철룡인은 남녀노소 똑같은 머리 스타일을 하고 있는데요. 철룡인들은 머리를 말아서 위로 올려 고정을 시켜놨으며 머리의 끝부분을 마치 돌고래 꼬리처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이러한 머리 스타일을 한 이유가 자세하게 드러나진 않았으나 과거 팔백 년 전에 철룡인들의 선조조차 이러한 머리 스타일을 한 것처럼 묘사되었기에 철룡인들이 특수한 머리 스타일을 한 데에는 어떠한 이유가 존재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만 오로성은 천룡인임에도 불구하고 머리 스타일이 자유분방한 것을 보면 천룡인들은 선천적으로 특이한 머리 스타일을 지닌 것이 아닌 후천적으로 특이한 머리 스타일을 고수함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오로성의 간디는 머리가 아예 없기에 돌고래 꼬리컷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신시대의 인물들은 구시대의 전설들과 평행이론을 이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로저와 루피, 레일리와 조로, 로우와 흰수염이 있습니다. 그리고 키드는 시키와 평행이론을 이룬다고 밝혀진 인물입니다. 시키는 과거 로저의 라이벌 중 한 명이었으며 당시 해적세계에서 로저 흰수염에 이은 최강자로 평가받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키드 역시 루피의 라이벌 중 한 명이며 초신성 중에서는 루피를 제외한 최강자 중 한 명인 인물입니다. 그렇게 키드와 시키는 작중 위치상 비슷한 위치에 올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키가 엄청난 병력을 이끌고 와서 로저를 잠시나마 위기에 빠뜨린 전적이 있기에 어쩌면 키드 역시 엄청난 세력을 바탕으로 루피를 잠시나마 압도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다만 현재 루피와 키드의 격차가 너무나도 크며 키드는 사실상 샹크스에게 패배하며 해적왕 레이스에서 이탈되었기에 키드가 시키처럼 거물이 되지 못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천룡인들을 건드리지 못하는 데에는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이유는 천룡인을 건드리면 반드시 해군대장이 출동한다는 법칙이 있기 때문인데요. 해군대장은 신세계에서도 손에 꼽히는 강자들이며 사왕, 드래곤, 미호크 정도를 제외하면 일 대일로 해군대장을 잡아낼 만한 인물이 없습니다. 그리고 해군대장 두 명 이상이 출동하게 된다면 사왕조차도 감당할 수 없을 것이며 전성기 로저나 흰수염 정도만이 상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웬만한 이들은 해군대장의 존재 때문에 천룡인들을 건드리지조차 못합니다. 실제로 성격이 매우 더러운 초신성들이나 해적들, 세상 물정을 잘 모르는 아이들조차도 천룡인을 건드리면 반드시 사망하거나 일족이 멸해진다는 것을 알기에 천룡인의 심기를 거스르지 않으려 합니다. 빨간머리 해적단은 모종의 이유로 신세계에서 백수해적단이 정상결전에 난입하는 것을 막은 이후 곧바로 마린포드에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코비를 노리는 아카이누의 주먹을 막아선 이후 코비를 구해주며 잘했다 젊은 해병, 좋던 싫던 너의 용기 있는 행동이 세상을 크게 바꾸었다 라고 말한 뒤 곧바로 루피의 밀짚 모자를 주었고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이상의 대응은 양군 우익만 확대할 뿐 더 날뛰고 싶은 놈이 있다면 내가 상대해주겠다 라고 말하며 순식간에 해군과 해적의 이목을 집중받으며 끝나지 않을 것만 같던 정상결전을 종결시킵니다. 하지만 대장 키자루는 샹크스의 말을 듣지 않고 루피와 징베에게 레이저를 겨누며 끝까지 드래곤의 아들 루피를 추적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벤베크맨이 키자루에게 총을 겨누며 아무것도 하지 마라 키자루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키자루는 오, 벤베크맨 이라고 말하며 손을 들었고 벤베크맨은 해군대장 키자루를 막아서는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벤베크맨은 고작 한마디만으로 위상이 크게 상승하였고 별다른 전투 장면 없이도 상황 최고 간부들 중 최상위권 강자로 평가받고 있었습니다. 시키와 로저는 어느 해상에서 마주하게 되었고 시키는 로저에게 로저, 너의 힘과 내 병력이면 세상을 지배할 수 있다 라고 말하며 자신의 부하가 되라고 권유합니다. 하지만 로저가 누군가의 밑으로 들어갈 리가 없었으며 로저는 지배보다는 자유를 추구했기에 시키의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국 로저의 적단과 금사자의 적단은 격돌하게 되었고 훗날 이 전쟁은 에드워 해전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저는 시키보다 병력이 훨씬 적었음에도 대등한 승부를 펼쳤으며 날씨의 도움을 받아 결국 금사자의 적단을 격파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시키는 에드워 해전을 치르면서 머리에 타륜이 영구적으로 박혀버리는 부상을 입게 되었고 로저는 생채기조차 나지 않았기에 사실상 로저가 압승을 거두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아카이누는 마리조아를 침공한 쿠마를 보며 어이 쿠마, 이쪽에서 제어할 수 없다면 너같은 위험한 녀석을 돌아다니게 할 수는 없다 라고 말하며 칠무의 제도가 철폐되며 더 이상 쿠마는 자신들의 아군이 아니며 컨트롤할 수도 없는 상태이기에 쿠마같이 위험한 해적이 성지 마리조아에서 돌아다니게 놔둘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카이누는 자아는 이미 사라졌을 텐데 죽은 자나 마찬가지인 네가 어딜 간다는 거냐 라고 소리친 이후 곧바로 쿠마의 얼굴에 명구를 사용하여 공격합니다. 그리고 쿠마는 가까스로 이를 피하긴 했으나 얼굴의 일부가 불타서 사라져버립니다. 그리고 쿠마의 얼굴에는 피가 흘렀고 아카이누는 이를 보며 아무래도 몸속에는 아직 피가 흐르는 모양이군 이라고 말하며 쿠마가 아직은 생물이라는 것을 인지합니다. 그리고 아카이누에게 상대가 될 리 없었던 쿠마는 곧바로 도주하기 시작하였고 아카이누는 거기 서라 쿠마 라고 소리친 이후 쿠마가 더는 도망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곧바로 쿠마의 발 하나를 절단시켜버립니다. 하지만 쿠마는 도톰도톰 열매의 능력으로 그야말로 순간이동을 하며 사라지며 아카이누로부터 도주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아카이누는 단 두 방만에 칠무해급 강자를 쓰러뜨렸으며 영구적인 부상을 남기는 모습을 연출하며 해군 원수다운 막강한 전투력을 선보였습니다. 거프의 대피령이 떨어진 이후 코비 헤르메포 프린스글스는 곧바로 해안으로 뛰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어떤 여인이 해적으로부터 공격을 받고 있었고 깍 살려줘 누가 좀 이라고 말하며 비명을 지릅니다. 그리고 코비는 이런 납치당한 사람이 아직 있었어. 지금 구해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곧바로 그 여인을 구하기 위하여 비명을 지르는 여인에게 다가갑니다. 하지만 프린스 글스는 바보야, 함정이야 코비 라고 말했고 비명을 지르던 여성은 돌변하며 코비를 비웃습니다. 그리고 코비는 당황하는 모습을 보였고 그 순간 투명투명 열매의 능력을 사용한 시류가 나타나 코비를 기습하려 합니다. 하지만 이를 본 거프가 코비의 앞을 막아섰고 시류의 칼날이 거프의 복부를 그대로 관통합니다. 하지만 거프는 시류의 칼날을 버텨낸 이후 순식간에 시류를 땅에 처박아버리며 니놈 시류 임펠다운의 배신자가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시류는 거프에게 한방 먹이는데 성공하였기에 만족한 듯한 웃음을 짓습니다. 그리고 검은 수염 해적단 잡졸들은 기뻐하며 오, 시류씨다. 철의 거프를 찔렀어. 이제 거프가 약해진 건가? 라고 말하며 환호합니다. 그리고 코비는 자신 때문에 다친 거프를 보며 으아, 나 때문이야. 거프 중장이 날 지키다 라고 말하며 좌절하였고 거프는 우쭐대지 마라 코비. 녀석들이 날 노렸을 뿐이다. 아무것도 아니다. 먼저 배로 가라 라고 말합니다. 럼블볼은 초파가 개발한 약으로 각성제와 비슷한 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초파는 처음부터 럼블볼 같은 약을 만들 생각은 없었으나 신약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우연히 약들을 배합하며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상결전을 기준으로 밀지모자 일당은 잠시 헤어지게 되었고 초파는 이때 럼블볼의 부작용을 완화시키며 럼블볼을 더 강화시켰고 과거에는 럼블볼을 과다 복용하면 의식을 잃게 되며 폭주하게 되었으나 이 년 후를 기준으로는 그러한 부작용들이 거의 사라졌으며 성능도 크게 상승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초파는 럼블볼을 베포에게 선물로 주었고 베포는 럼블볼을 사용하여 잠시 스로나를 하며 더욱 강해졌고 티치를 잠시나마 저지하며 로우를 구출하는 데 성공합니다. 루피는 알비다의 배에서 잡일을 하고 있던 코비를 만나게 되었고 루피는 알비다의 배에 올라선 이후 알비다를 박살내는 데 성공하였으며 코비를 알비다로부터 구해주며 코비의 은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코비는 루피의 강력한 모습을 보고 반하였고 루피를 동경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루피가 해적왕이 될 것이라는 말을 듣고 자신은 해군대장이 되겠다고 말하였으며 루피는 코비의 꿈을 응원해 주었고 훗날 두 캐릭터는 선의의 경쟁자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버기는 과거부터 루피와는 대조되던 인물이었으며 회차가 지나면 지날수록 어 설마 버기가 최종 보스가 되나? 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무력만 따지면 당연히 루피와 버기는 상대가 안됩니다. 하지만 버기는 특유의 운이 엄청난 인물이기에 루피가 상상도 하지 못한 방식으로 루피를 상대할 수도 있으며 우연히 루피의 최종 보스가 될 수도 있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버기는 부족한 무력을 세력으로 메꾸는 데 특화된 인물이기도 한데요. 버기는 어린 시절에는 아예 최강의 해적단 로저 해적단에서 견습으로 활동하며 명성을 쌓았으며 로저 해적단이 해체된 이후에는 특제 버기탄을 개발하여 이스트블루에서 악명을 떨쳤습니다. 그리고 루피에게 패배한 이후에는 우연히 알비다와 만나 동맹을 맺으며 세력을 늘렸고 임펠다운에 수감된 이후에도 우연히 임펠다운의 흉악한 죄수들을 수하로 영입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또한 정상결전에서도 과거에 연이 닿아있던 흰수염 샹크스와 대화를 했을 뿐인데 전 세계적으로 악명을 떨치게 되었으며 결국 칠무의 제의를 받았습니다. 또한 세계에서 제일 잘나가는 용병단을 설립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칠무의 제도가 와해된 이후에도 운좋게 크로스 길드에 들어가게 되었고 세간에서는 아예 버기를 리더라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버기는 루피가 강해질 때 자신은 계속하여 세력을 키우고 있으며 현재 세간에서는 루피와 함께 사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버기의 행운이 계속되는 한 버기가 루피의 최종 보스가 되는 것이 마냥 불가능한 이야기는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흰수염이 사망한 이후 티치는 곧바로 지상 최대의 쇼를 보여준다고 말하였고 검은 천으로 흰수염의 사체를 뒤덮은 이후 그 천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티치는 흰수염의 흔들흔들 열매를 강탈하는 데 성공한 모습을 연출하였고 전세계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티치는 흔들흔들 열매의 힘을 이용하여 해운원수 센고쿠와 호각으로 겨루는 모습을 연출하였으며 센고쿠와 거프에게 너희들의 시대는 흰수염과 함께 끝났어 라고 말하며 구세대의 몰락과 신시대의 출범을 알립니다. 그리고 티치는 계속하여 날뛰는 모습을 보였으나 샹크스가 정상결전에 난입하게 되었고 샹크스는 티치에게 더 날뛰고 싶은 놈이 있다면 내가 상대해주겠다. 어떤가 티치, 아니 검은 수염 이라고 말했고 티치는 너와 싸우기엔 아직 이르다 라고 말하며 샹크스와의 대결을 거부했고 곧바로 마린포드에서 빠져나가며 정상결전이 종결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는 훗날 티치와 샹크스의 대결을 암시하는 장면이기도 하기에 독자들은 티치와 샹크스의 대결이라는 빅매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상결전 이후 티치는 마르코가 이끌어가는 흰수염 해적단 잔당과의 대결에서 승리를 거두었고 티치는 흰수염을 대체하는 새로운 사왕이 되었습니다.